엄마, 이제는 내가 당신을 먹여드립니다. 숟가락이 자꾸 흔들려 국물이 흘러내려도 나는 웃습니다. 그때 당신이 내게 그랬듯 이젠 내가 당신을 닦아줍니다. 입가에 밥풀, 손끝에 떨림, 그 안에 세월이 숨쉬고 있습니다. 밥 한 숟가락 사이로 당신의 젊음이 내게 스며오고 나의 오늘이 당신의 어제가 됩니다. 엄마, 흘러내린 국물 위로 사랑이 식지 않게 나는 천천히 당신의 입에 다시 봄을 떠넣습니다.